네, 저희 계속해서 시장 진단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락장 속에서 또 어떤 대응 전략이 필요한지 MTN 필식 어드바이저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식!
필식.
자, 주말을 마치고 돌아온 우리 시장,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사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를 보셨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 오늘장을 걱정하셨을 것 같습니다. 인플레이션 공포가 극에 치닫고 있는 상황, 양시장 현재 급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 코스피가 연중 거의 최저점까지 추락을 했고요. 어, 코스닥은 현재 구간 장중 낙폭이 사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우리 시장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위원님?
아, 오늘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오월 십일 저점이 깨졌고 이탈을 좀 했죠. 깨졌다는 표현도 좀 자중을 하겠습니다. 일단 주봉에서 갭하락이 좀 크게 나오면서 주봉에서 저점 자체가 이탈을 하다 보니까 지금 오늘 장중 내내 지금 체크를 하는데 사실 한 열한 시 삼십 분경쯤에 낙폭을 조금 축소하려는 움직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부분이 결국은 낙폭을 축소하는 척하다가 고점을 빠르게 막았기 때문에 계속 추가 하락이 좀 나오고 있어서 오늘 사실 오늘 전체 그냥 흐름으로 보기에는 세 시 이후에 이 오늘 아침하고는 좀 다르게 외국인 수급이 이제 후반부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를 좀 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대로 앵커님께서 얘기해 주셨지만 결국 에프오엠씨가 지금 영 점 이오 빅 스텝에서 자이언트 스텝까지, 그러니까 금요일날 물가 보고 씨피아이 보고 나서 그냥 돌발적으로 영 점 칠오까지 그냥 삼 단계 바로 그냥 발작 일으키는 거 아니야 라는 심리가 지금 여론상으로 도배돼 있거든요. 거기에 유럽 쪽 얘기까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이제 차트상으로 지금 미국을 먼저 그냥 다우 산업지수를 하나를 보겠습니다. 다우 산업지수를 보는 이유는 나스닥에 관련된 그리고 에스앤피 대형주에 관련 종목군들이 전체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요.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현재 부분에서 야간 시장에서는 추가적으로 더 내려오고 있는데 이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외바닥 형성을 했던 게 오월 이십일자입니다. 이 저점에 대해서는 이만큼 이격이 지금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주초 부분은 우리도 이 부분을 아예 그냥 두 가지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파월 발언 속에서 에프오엠씨 쪽에서 돌발적으로 어, 물가 너무 안 잡힌다. 영 점 칠오로 그냥 돌발적으로 악재 발작으로 갈 것인지 아니다. 그래도 우리가 그동안 예고한 대로 영 점 오로 두 단계로 빅 스텝 정도만 가겠다라는 부분, 네, 그 발언이 이제 한국 시간으로 목요일 새벽이면 나올 거니까요. 그 부분 전까지는 좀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뭐냐 하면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지난번에도 표현을 드려본다라면 매도를 해서 교체를 해서 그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라면 매도를 해서 교체를 하자라고 드리고 싶은데 그것도 지금 만만치 않게 잘 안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이몬스 때문에 파월 발언 확인하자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시간상 조금 빨리 가본다라면 독일, 유럽에서까지도 금리 인상은 이제 우리 칠월부터 합니다라고 표현이 됐죠. 지금 보시면 유럽 같은 경우에도 오늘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 부분이죠. 미국 시장과의 위치상으로 조금 다르죠. 오월 구일 날 발생을 시켰던 최근의 저점에 대해 아직 하락 부분에 대한 이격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추가 하락이 계속 지금 열려있는 상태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한국의 위치는 사실 오늘 아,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면 아주 불꽃 싸다구로 맞을 것 같아서 지금 분석되어 있는 그 저점은 소통을 하지 않겠습니다. 거기가 안 열렸으면 합니다. 거기가 까지 가겠다라는 건 결국 우리 개인 투자자들 다 털고 가겠다라는 뜻인데 거기까지는 아닐 것 같아서 앞에서 제가 세 시 얘기를 좀 드렸던 부분이겠고요. 오늘 세 시 부분에서 그래서 그 흐름을 좀 보자라고 말씀 좀 드리는 거고, 전반적으로 이제 지수 위치상으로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지금 주봉상으로 어딘가를 버텨주려고 하는 위치들이 있긴 한데 이제 키높이가 맞춰주고 있거든요. 코스피하고 코스닥은. 아니, 코스피와 선물 시장의 급락 부분을 코스닥이 조금 그나마 버텨주었던 것이 이제 하락폭으로 키높이가 맞춰져 있고요. 지금 필시기 차트상으로 일단 우리나라도 과매도 영역 구간은 분명하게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미국이나 유럽 보여드렸던 그 간격 대비해서 우리나라가 좀 어, 선취적인 부분에서 미리 좀 들어와 있겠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 여러분들과 제가 기관 매도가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기관 매도가 마무리가 되어야 종목별이 먼저 일단 반등을 시작할 거고요. 전체적으로 오늘 키포인트를 만약 잡는다라면 지금 살짝 방송 중에 반응이 오는데요. 두 시 때 상해 시장 때문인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이 오후 세 시 넘어서부터 어, 전체적으로 바로 지금 상해 쪽 분위기 때문인 것 같은데 외국인들 수급 자체가 지금 매도로 현선물 쪽에서 전체 매도가 나오고 있죠. 그 부분이 축소가 된다라면 네, 오늘 우리나라가 좀 과하게 먼저 내려왔다라고 해서 내일은 어, 이 부분이 완성만 된다라면 세 시 이후에 그렇다면 기술적 반등이 네, 좀 더 강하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전반적인 전 세계 시장의 상황도 중요하겠지만 오늘 우리 시장 세 시 기준으로 어떻게 또 마감이 되는지 잘 지켜보시면서 앞으로 또 이번 주의 전략을 세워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에서는 아, 그 가운데서도 이제 종목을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가운데 상승하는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일제히 거의 파란불을 켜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도 그 안에서 어떤 종목을 찾자 했더니 에코프로비엠과 엘엔에프가 선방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차전지 소재주가 앞으로는 조금 더 희망적으로 움직여줄까요? 우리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장 안에서도 어떤 섹터를 좀 찾아 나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위원님은 어떤 섹터를 또 눈여겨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이 차 전지 같은 경우는요, 전반적으로 지금 이 세대, 그러니까 일 세대는 이미 어, 전기차라든가 수소차 쪽으로 이제 진입이 되어 있고, 그 부분에 이제 소재단의 변화들을 좀 주면서 이 세대 쪽으로 진입을 하면서 치킨 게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 엘엔에프라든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 반등이 나오는 건 기술적으로 그냥 지수방어 성격이라고 밖에는 저는 좀 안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왜냐하면 앞에서 표현드렸던 기관 쪽 매수 수급이 있는지를 보면 이렇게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엘엔에프의 투신 쪽 매도, 뭐 연기금 매수가 들어오지만 공격적인 매수 물량 없고요. 사모펀드도 좀 없는 상태입니다. 또 이 부분과 함께 다시 한번 에코프로 비엠도 다시 한번 놓고 보면 외국인들의 수급이 소량만 들어오지만 이걸 지금 신뢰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동시만기 이후에 지난주 목요일 이후부터 공매도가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에 확대가 되었기 때문인 거죠. 그 속에서 보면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코스닥 쪽의 시가총액 영향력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투신이 좀 공격적인 매수 이후 연기금 사모펀드 공격적으로 안 들어와요. 그렇다면 그냥 단순하게 지수를 방어하는 좀 눈치 보는 게임이다라고 밖에는 판단이 되지 않겠고요. 또한 이 속에서도 우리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부분은 보호예수 물량들 지금 해제되는 락업 해제 부분들이 있죠. 그런 종목군들, 특히나 이제 신규 상장주 최근에 좀 급등 갔던 것들이 임박해 있는 부분들, 보호예수 물량들 분명하게 해제되는 날짜들 확인해 주세요. 요거는 지금 공격적으로 대응하지 말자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 이 부분 속에서 예를 들어서 전반적으로 시장이 지금 많이 안 좋다 보니까 투신이나 연기금 쪽 중심으로 매수 공격성이 누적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종목군들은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 속에서 지금 제가 어, 찾고 있는 부분 중에 종목군 중에 하나는 사실은 화학 섹터입니다. 그러니까 코스닥 쪽으로만 붙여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롯데케미칼이라든가 또는 금호석유, 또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 이 금호석유라는 수, 수급들 부분에서 이 위치에서 그동안 들어오지 않았던 기관 쪽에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롯데케미칼도 마찬가지로 연속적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업하기 최악의 바닥권을 지금 넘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부분의 개별성으로 대한유화 같은 종목군들로 확산되고 있는 부분, 그리고 애경케미칼 쪽으로까지 또다시 한번 매수 유입들이 확산되고 있다라고 보면, 조선업종 외에 순환매 쪽으로 지금 화학이 탑픽을 좀 잡아가고 있으니까 이쪽을 좀 틈새 쪽으로 바라보시면 좋겠고요. 지난 시간에 삼성전자 표현을 드렸는데요. 삼성전자를 만약에 어, 신규 매수라든가 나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실 수밖에 없는 구간이겠죠. 길게 갖고 가야 된다. 참 이때 육만 팔천 원, 육만 구천 원대 이때 좀 뚫어줄 수 있는 위치에서 못 뚫어준 게 참 시장하고 좀 안, 속상해 지금 죽겠는데요. 육만 이천 원 아래쪽에서는 지금 보면 방어 성격이 조금씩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주봉상에서 말씀드렸던 삼성전자를 이제 반도체 대장으로 일단 묶어야겠죠. 그렇죠? 그런 부분 묶어본다면 육만 이천 원 아래쪽에서만 가능하지 현재 위치에서도 백 원도 솔직히 좀 확인하고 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일단은 화학 섹터 어, 눈여겨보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안에서도 어, 오늘의 스캔주 공개를 또 해주셨죠. 금호석유였습니다. 어, 관련해서 또 자세한 전략 소개해 주시죠.
네, 이제 금호석유 같은 경우는 사실 업황 부분에서도 분명하게 롯데케미칼, 뭐 금호석유 다 해당이 되면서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효성그룹들도 네, 화학 섹터 중에서 발생이 되는데요. 사실 동사가 이번에 실적 발표를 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이제 사 대 화학사를 좀 열어놓고 보니까 분명하게 유가에 대한 급등 부분, 그러니까 고유가 부분에서는 화학 섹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좀 부담 요인은 분명히 맞습니다. 정유하고는 반대겠죠. 정제마진율을 가져오는 게 아니니까요. 그런데 영업이익률을 보면 사 대 화학사 중에 가장 최고치의 중심으로 가장 높게 이익률을 가져오고 있다. 이십 퍼센트 이상대거든요. 그 부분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최근 들어와서 투신이라든가 연기금 그리고 사모펀드 쪽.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은 아, 내가 지금 매수를 해서 이 힘든 장에서 내가 매수를 했을 때 나한테 우군들이 분명하게 붙어 있는지, 그러니까 시장의 핑계 때문에 하락을 하더라도 그걸 짱짱하게 물량들을 받아줄 수 있는 주체들이 분명하게 우리보다 자금력이 더 많은 쪽에 있는지 그 부분을 좀 집중해서 보는 편인데요. 그 부분 속에서는 지금 투신이라든가 연기금, 사모펀드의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는 부분을 긍정적으로 보겠고요. 또한 동사 같은 경우는 사실 어, 탄소나노튜브라든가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부분 쪽으로 사업을 좀 재편하고 있죠. 이번에 이제 육 조 발표를 좀 하긴 했는데 당장 코앞에서 바로 가시성과라는 것을 말씀드린 건 아니겠고 이 부분들이 이미 진행하고 있는 부분에서 실적을 좀 더 우상향 쪽으로 가져가겠다라는 부분이 좀 더 확인이 되고 있겠고요. 사실 동사가 이렇게 그동안 많이 무너져 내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엔비라텍스 부분에 대해서 계속 수요 공급 부분에서 이미 이제 실적을 다 끌어썼다라는 표현이었죠. 하지만 이제 증설 부분에 공격적으로 가져오면서 동사 같은 경우는 곧 이제 가격 하향이 나오고 그 부담이 완화됨으로 인해서 수익성 개선을 하면서 증설로 지금 추가적으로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상 시장하고 묶어서 본다라고 했을 때 매수 타이밍은 분명하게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중이겠고요. 그래서 매수 진입을 하고 나면 어, 일 차 목표가는요, 이렇게 십팔만 원을 설정을 하는데요.
십팔만 원 같은 경우는 역시나 여기서 어, 올해를 시작으로 해서 반등을 하다가 저항대 걸렸던 부분과 함께 무너져 내렸던 이유, 바로 이 증설 부분을 계속할 수 있어. 그리고 원자재 부분에 대한 스프레드 가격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아 라고 했던 것들이 이번에 실적 발표 이후에 이 분기가 마무리되는 시점으로 오면서 유월달 오면서 아, 아니다. 우리가 증설을 하는 이유들, 가격 안정화, 실적 우상향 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 부분으로 본다면 십팔만 원 목표가로 설정을 하겠고요. 손절 라인은 이제 시장 위치 때문에 좀 고민을 좀 계속 하고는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지킬 자리를 지켜서 가려고 하면 이렇게 위쪽 필식 차트상 기준으로 십사만 오천 원은 좀 지켜야 될 것으로, 그래야 반등이 좀 빠르게 올 것으로 판단이 돼서 손절 라인 십사만 오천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스캔 종목 금호석유였습니다. 목표가 십팔만 원, 손절가 십사만 오천 원으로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MTN 필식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필식!
힘냅시다!